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께서도 이 광주형 일자리 자문위원회에 참여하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 뭐 많이 알려져 있긴 합니다만 간단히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이게 어떻게 하자는 거죠?
지금 현재 이 국내 자동차 산업은 일명 이제 고비용 저생산 구조입니다.
네.
일본이나 미국 등 선진국에 비해서 이제 연봉이 한 1,300에서 1,500만 원 정도 더 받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생산량 자체는 20에서 30% 정도 더 떨어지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비교하게 되면은 가격 경쟁력 자체가 좀 떨어집니다.
아하.
더욱이 우리나라는 자동차가 프리미엄 자동차는 수익이 많은데 일반 대중 브랜드거든요.
예, 예.
그런 측면에서 해외 타사 제품하고 싸우기에는 국내 생산할 때 이미 경쟁력을 많이 상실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광주형 일자리라는 것 자체는 이 연봉 자체를 반 정도로 받고요.
예. 어.
그다음에 생산량은 제고하면서 일자리는 어느 정도 보장을 해주는 이런 새로운 개념의 일자리 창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연봉이 한 3,500만 원이고 각종 복지 혜택을 줘서 실제로 받는 거를 좀 더 높여주는 이런 효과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리고 우선 이 현대차가 혼자 돈으로 공장 짓는 게 아니라 광주시도 일정 액수를 투자해서 광주시가 최대 주주가 된다면서요?
맞습니다. 지금 투자하는 데가 한 10군데 정도 이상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음흠.
광주라는 지자체가 대주주입니다. 가장 크고 말씀하신 현대차가 이 2대 주주로서 참여를 하는데 지분은 한 29% 정도 되고 광주가 한 39% 되거든요.
예, 예.
나머지 한 40여 퍼센트는 다른 여러 기업들의 투자나 아니면 공공기관의 투자를 받아서 짓는 거니까 약 전체 7천억 정도가 투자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새로운 공장을 만들고 연봉은 좀 적되 복지 혜택을 준다. 그 복지 혜택은 누가 부담하는 거예요?
네.
정부가 하는 거예요? 광주시.
아닙니다. 광주시가 예를 들어서 지금 3,500만 원 연봉인데 약 한 1,000만 원 정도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교육이라든지 또는 주거라든지 각종 인센티브를 광주시 차원에서 금전적인 혜택과 비슷한 이런 제도를 만들어서 한 최대한 1,000만 원 정도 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이런 부분들은 광주시에서 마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조금 아까 우리나라 자동차 생산이 고비용 저생산 구조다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네.
실제로 그래서 이미 해외 공장이 굉장히 많이 생산하고 있죠?
거의 맞습니다. 이미 이 국내 메이커 입장에서는 국내보다도 해외가 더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최대 지금 한 400만 대 유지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아시겠지만 국내에서 보급되는 전체 물량이 170만 대에서 180만 대니까 200만 대 이상을 해외에다 수출하고 있는데 이미 해외 생산 물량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만큼 요새는 보호무역이나 자국주의 또 환율 문제라든지 각종 관세 이런 것들 피하기 위해서 현지 생산 물량을 늘려주는 추세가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고비용 저생산, 저효율, 저수익 구조를 탈피하지 않는다면 경쟁력이 상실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뭐 이 구조 그대로 가면 국내 자동차 생산 공장은 점점 줄어들 운명 아닌가요?
맞습니다. 지금 뭐 닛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의 8대 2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20%를 일본 내에서만 생산하고 80%를 해외 생산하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런 측면에서 국내에도 이미 55대 한 45 정도가 돼 있지만은 향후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면은 해외에서 한 70% 이상, 국내는 30%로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일자리도 줄어들고 투자도 안 된다는 뜻이고요. 또 예를 들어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서 자동차 산업에 투자한 것이 21년 동안 아무것도 투자를 안 했습니다.
예. 그래요.
그만큼 해외에는 많이 투자를 하는데 국내는 안 하고 있다는 것은 국내의 경쟁력이 상실되고 있다는 뜻이죠.
어허. 네. 그나마 이제 광주형 일자리 같은 것이 원만하게 자리를 잡고 또 다른 지역까지 또 확대된다면 그러면 국내 자동차 생산을 그나마 유지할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지금 프리미엄 자동차 중심으로 국내 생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비용을 다시 낮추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예.
대신 수익 모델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도요타 같은 경우에 렉서스가 프리미엄 브랜드인데 일본 내에서 100% 생산하고 일반 도요타 대중 브랜드는 해외 생산한 물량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도 고급 브랜드로 좀 생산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어, 예. 예.
그 조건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유지하기 위해서 그만큼 일자리 확대를 위한 각종 정책이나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인센티브가 없다면 상당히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에 광주시 그 광주형 일자리가 만들어 보고자 하는 그 공장은 경형 SUV를 연간 한 10만 대 정도 생산하는 공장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거는 프리미엄 생산하고는 다른 차이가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지금 만들고자 하는 첫 번째 모델은 우리가 일명 경형 SUV, 아직 생산이 안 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약 50% SUV가 인기를 계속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필요한 차종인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경형 SUV를 국내 일반 공장에서 생산하기에는 단가 자체가 지금 고비용 구조이기 때문에 생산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아차에서 나오는 레이라든지 모닝 같은 경차는 기아차에서 생산하는 게 아니라 하청기업인 동요토라는 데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거기서 그 기업, 하청기업이 약 4천만 원 정도의 연봉이거든요. 여기서 생산해서 품질 검사를 거쳐서 기아라는 이름을 붙여서 나오는 거니까 그만큼 일반 기아차 공장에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차종이 아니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광주도 그러한 경형 SUV를 통해서 좀 더 수익을 보존하겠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런데 지금 노사 간 의견차가 커서 결국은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결국 이제 노조 쪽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저임금 구조가 고착되면서 기존 현대차, 기아차의 연봉도 오히려 깎자는 식의 압력이 될 수도 있다. 저임금 하향 평준화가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미리 걱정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내 비용 자체가 선진국 대비해서도 높게 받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네.
결국은 이거 자체가 노사 양측의 협의에서 진행됐지만은 또 강성노조의 이미지도 상당히 지금 강하고요. 해외에서 보면요. 거기 비용 자체가 너무 고비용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 구조에서는 현재로서는 자동차 생산하는데 한계점에 와 있다라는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향후에 이 모델이 이 답은 아니지만은 시작점으로서는 의미가 분명히 있다고 보고 있고 또 이만큼 일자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는 뜻도 가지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새로운 시도라고 보시면 되고 메이커, 현대차가 다 투자하는 건 아니고 공공성 측면이 좀 강조되는 이런 모델이 아닌가. 또 해외에서도 여러 가지 모델이 있는데 벤치마킹에서 한국형 모델 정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세밀하게 보면은 생산 35만 대 그때가 될 때까지 단체 협약을 한다 안 한다 이런 게 쟁점이 되던데 그 35만 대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 중요한 겁니까?
지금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과제 중에서 연봉이라든지 아니면 근로 시간에 대한 것들은 합의를 이미 봤습니다.
네.
약 3,500만 대에다가 플러스 알파에 또 44시간도 몇 시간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현대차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임단협입니다.
예.
임금 단체 협상을 매년, 올해는 벌써 작년 거 못해서 두 번이나 했거든요.
네. 예.
이런 상태에서는 연봉도 올라가지만은 실제로 이 경쟁력 있는 또 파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5년 동안은 임단협, 즉 임금을 동결시키고 협의를 일단 유예시키겠다고 협의를 받는데 35만 대라는 것은 누적 대수를 얘기를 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1년에 7만 대를 만들면 5년이라는 뜻이죠.
누적 대수, 그러니까 누적 대수 35만 대가 갖는 의미가 왜 중요한 겁니까?
그게 이제 35만 대라는 게 1년에 만약에 초기에는 생산 물량이 아주 크지는 않을 거니까요. 보통 7만 대로 따지면 7, 7, 5, 35, 35만 대라는 뜻이 역시 이제 5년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노조에서는 5년 유예시킨 거나 35만 대 누적되는 것이나 똑같은 말이 아니냐라고 해서 아예 임단협에 대한 부분들을 매년 진행을 안 하면은 오케이, 허락을 안 해주겠다라고 노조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현대차 입장에서는 당연히 가장 알레르기 반응을 갖고 있는 게 임단협, 안정되게 생산을 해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흔들거린다는 뜻에서 또 허락을 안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의 간격이 워낙 넓기 때문에 광주시 입장에서는 고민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어요. 그러면 이게 광주가 아니라 다른 지역이 추진해도 역시 이런 간격을 좁히지 못하면 어렵겠네요. 다른 데서도.
다른 데서도 거의 불가능하고요. 광주시 이거 기획 자체가 4, 5년 정도 진행을 해온 거기 때문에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드릴게요. 우리 김필수 교수 지금 야외에서 전화 받고 계셨어요?
맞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laughs> 굉장히 춥네요, 오늘 날씨. <laughs>
전화기 소리에 지금 이 겨울 삭풍 소리가 너무 막 심하게 들어가서 우리 청취자분들이 좀 듣기에 불편하셨어요.
네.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네.
김필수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림대 자동차학과 김필수 교수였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뷰 도중에 이 바람 소리가 좀 심하게 들어갔죠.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